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 금요일 밤이네요. 뭐 좀 하다 보니까 새벽 두 시가 또 <laughs> 돼가지고 제가 빨리 좀 또 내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생각나는 게 있어서 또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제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아마 확인을 하셨겠지만 제가 이제 학기 초에 우리 아이들에게 뭐 급훈이라는 말은 안 붙였지만 인서울보다는 인성이 먼저다 라고 하는 그런 참 머리에 잘 남을 만한 이야기를 교실에다가 붙여놨고요. 지금도 잘 보이는 곳에다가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음, 근데 정말 고맙게도 제가 뭐 매일 잔소리를 하지 않거든요. 가끔, 예, 한 번씩 이런 인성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저도 좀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아이들이 고삼 남학생들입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 바로 옆에 이제 우리 아이들만 쓰는 화장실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 화장실이 제가 확인한 바로는 전교에서 가장 깨끗한 화장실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 화장실이 뭐 깨끗한 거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우리 학생들도 많이 알고요. 또 학교의 화장실을 좀 들여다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학교 화장실이 이제 다 같이 쓰는 그런 공간이다 보니까 뭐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뭐 우리 어른들도 저기 공공 화장실 보시면은 공중 화장실 보시면은 되게 더러운 데 많잖아요. 누군가가 막 어, 계속 뭐 이렇게 청소를 하지 않는 이상은 되게 더러운 건 맞죠. 학교도요, 뭐 휴지라던가 뭐 이런 것들 등등등 해가지고요, 정말 더러운 화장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또 이렇게 그걸 청소해 주시는 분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또 오후에 가보면은 되게 더러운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laughs> 제가 이거를 한 번씩 이렇게 보면서 감동받는 걸 아는지 깨끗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런 것들이 같이 이제 노력을 하는 거죠. 예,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음, 인서울보다 인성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들으시면은 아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고 하시겠지만, 아, 물론 저도 학부모의 입장에서 우리 아이를 생각한다면은 글쎄요, 공부 잘하면 좋죠. 예, 그래서 뭐 인서울 한다면은 뭐 집이랑도 가깝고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건 솔직한 마음이에요. 그런데 인성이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요, 이렇게 이제 티비 보다가 음, 이런 우연히 알게 된 문구가 있는데 저는 아직은 못 봤지만 로스쿨이라는 드라마에 그런 대사가 있었나 봐요. 자격이 있는 사람이 있고 실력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실력이 있는 사람이 자격이 없는 경우가 있다. 무슨 얘기인지 느낌 오시죠? 어, 실력이, 근데 무서운 거는 실력이 있는 사람이 자격이 없어 버리면은 굉장히 무서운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죠.
그때 말하는 자격이라는 게 뭔지 아시겠죠? 음, 기본적으로 인성을 말하는 겁니다. 인성이 제대로 되지 않은 사람이, 음, 그런 사람이 어, 단순하게 열심히 무언가를 해가지고 성취를 해버리면은 굉장히 무서운 일을 벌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 우리 아이가 잘 되는 거는 당연히 바라는 겁니다. 예, 저도 학부모로서 그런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른들이요, 우리 아이가 인서울을 하는 것, 또는 목표하는 대학, 목표하는 학과, 거기에 합격하는 것만을 너무나도 목표로 하고 다른 것들을 무시해버리다 보면은 이게 나중에는 참 큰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언젠가부터는 학교가 어, 어, 뭐 예를 들어서 서울대 몇 명을 보냈는가, 또는 인서울에 있는 학교에 몇 명을 보냈는가, 뭐 그런 것들로 일 년간의 실적이 평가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아, 물론 이 어떤 교육의 수요자로서 학생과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학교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어, 또 대학을 원하는 대로 잘 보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 그거 중요합니다. 그거 안 하자는 얘기가 아니고요. 근데 너무나도 우리가 그 어떤 실적이라고 하는 것에 너무 매몰되다 보니까 그거 말고 우리 아이들의 정말로 인성을 넓혀주고 또는 정말 미래 사회에 필요한 어떤 그런 역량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고 그런 시간들이 참 많이 없어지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정말 극단적인 예시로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대학을 보냈어요. 근데 그게 의미가 있나요? 물론 그 아이가 잘 돼서 그 아이 좋겠죠. 그 아이 부모님도 어쩌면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뭐 신문이나 뉴스를 통해서 인성이라는 부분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우리 사회에서 어느 정도 돈도 명예도 얻은 사람이 무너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잖아요. 음, 근데 그 한 명만 무너지면은 다행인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막 피해도 주고 이런다면은 참 우리가 이제 잘못 교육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정말 냉정하게 말하면은 뭐 수험생이 오십만 명이라고 할까요? 그 오십만 명 중에서 누군가는 <laughs> 성적상으로 위에서부터 대학을 다 채울 겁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이 아이를 뭐 담임으로서 어떤 선생님으로서 정말 원하는 대학에 보내주고 싶죠. 그래서 정말 선생님들 최선을 다 하십니다. 그런데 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어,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누군가는 그 자리에 가게 돼 있어요. 그렇다면 오히려 우리가 앞으로는 좀 이 아이들에게 필요한 소양들, 인성들, 예, 그런 것들도 좀 많이 강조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너무나도 이제 대입이라고 하는 것이 강조가 되고 또 고등학교가 대입을 위한 예, 또 그런 곳으로서 역할을 하다 보니까는 저는 좀 갈수록 좀 삭막, 삭막해지는 것 같고요. 뭐 삭막한 건 괜찮아요. 괜찮은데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정말 기본적인 음, 인성이라던가 음, 또 이 아이들이 뭔가를 이렇게 또 이 장에서 좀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너무 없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예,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인서울보다는 정말 인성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 학창시절에 이 아이들이 좋은 경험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이게 나중에 앞으로 살아가는 데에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음, 좀 그런 일들이 많이 많이 벌어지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네, 넋두리 같은 거를 한번 해봅니다. 근데 이거는 음, 야, 인서울을 안 하고 인성을 강조한다고 그러면은 굉장히 현실과 동떨어지고 뭐랄까요, 좀 효율적이지 못한 그런 생각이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이 아이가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대학교에 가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취업을 하고 또는 어떤 자리에 올라가지고 뭔가를 했는데 어떤 중요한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도덕적이지 못한 판단을 한다라던가 음, 어떤 법이 정하고 있는 그 선을 넘어가 버린다던가 이렇게 하면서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해버린다면 지금까지 그 모든 과정들이 의미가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인성을 강조하고 또 당연히 해야 될 것은 하고 하지 않아야 될 것은 안 하고 이런다라고 하는 것이 그 앞으로 이 아이의 남은 인생에도 너무나도 중요한 교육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뭐 인성, 인성 거리면은 야, 이거 무슨 뭐 현실과 동떨어진 얘긴가라고 생각을 하셨다면은 사실은 나중에 이 아이의 아주 중요한 도덕적 판단이라던가 아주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 그 어렸을 때에 강조했던 그런 부분들이 아주 중요하게 음, 정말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정도로 중요한 예, 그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어려서부터 충분히 강조할 필요가 있죠. 이거는 뭐 가정에서 자녀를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고 학교는 특히 좀 진짜 많이 이런 부분이 변했으면 좋겠어요. 뭐 대학을 잘 보낸다라고 하는 거 중요하기는 한데 음, 그거 말고도 이 아이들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시대가 좀 코로나도 없어지고 하면은 좀 그런 면들이 많이 많이 강조돼서 음, 우리 학생들이 좀 학교에서 조금이라도 더 좀 즐겁고 그리고 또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면은 예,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야기 뭐 들으시면서 네, 공감되셨던 부분도 있을 거고요. 또 아닌 부분도 있을 건데요. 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음, 이런 부분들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아이도 그렇고 또 우리 반 아이들도 그렇고요. 뭐 잔소리는 아니고요. 같이 이렇게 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공감하면서 예, 그렇게 좀 남은 시간들도 보내보려고 합니다. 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이만 또 공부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